도로에 있네. 자, 네, 안녕하세요. 사진찍는 남자입니다. 단양 철길, 저기 단양 당동리라고 있는데, 당동리 철길 배경으로 해서 은하수 촬영할 수 있는 포인트, 제가 3년 전에 포인트지는 확인했었는데 기회가 되지 않아서 제가 촬영을 못하다가 이번에 2월 말에 촬영을 오게 됐네요. 중순에, 말은 아니고 중순이네. 오늘 4시부터 구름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우선은 촬영을 해보고 안 될 것 같으면 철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길이 따로 있구나, 이게 보니까. 자, 여기는 현재는 기차가 다니지 않는 폐선이고요. 와, 터널이네, 뒤에. 무섭네. 자, 188, 400. 확실히 바닥을 보니까 기차가 다니지 않았던, 네, 흔적입니다. 길은 그렇게 힘들진 않네요. 길이 굉장히 넓고 잘 닦여 있는 편입니다. 네, 완전 남쪽이고요. 자, 앞으로 해서 쭉 가보겠습니다.
네, 단양 여기 기찻길 은하수 포인트 소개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가 참 주소가 좀 애매하긴 해요. 여기 보면은 이제 노르개 골이라고 있고요. 그리고 당동리입니다. 이게 당동리. 그리고 이 길이 당동 장현로라고 돼 있네요. 당동 장현로라고 돼 있고요. 네, 요 기찻길이에요. 요 기찻길이고 지금은 현재 폐선으로 기차는 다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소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 딱 나오네요. 당동리 산 32-3번지. 네, 요거 찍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당동리 산 32-3번. 요거 찍고 가시고요. 여기 봤을 때 거리뷰를 한번 볼게요. 네.
여기 주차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기 밤에는 차가 다니질 않았습니다. 한 대도요. 자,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통신시설이 하나 있고요. 이 통신시설 쪽으로 가면은 여기 터널이에요. 밑 아래가 터널인데 터널 위에요. 터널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조그마한 길 하나 있죠? 네, 보시면 여기 조그마한 길 하나 있습니다. 요 길로 해서 요렇게 바로 내려가시면 돼요. 네, 요 길로 해서 요렇게 바로 내려가시면 되고요. 네, 자, 보시면은 여기가 터널이에요. 아까 전에 여기 통신시설이고요. 올라가면 터널 위가 돼버리고요. 네, 주차를 하시고 네, 여기로 바로 요렇게 내려오시면 돼요. 여기로 바로 이렇게 요렇게 내려오시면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네, 여기서 철길과 만나게 됩니다. 이 철길을 계속 따라가셔야 돼요. 한 1km 정도 계속 따라가셔야 되고요. 계속 이제 걸어가시면 됩니다. 쭉 걸어가세요. 쭉 걸어가시다 보면은 자, 여기 다리 하나 보이죠? 네. 여기 다리 하나 있는데 여기 다리를 건넙니다. 다리를 건너면은 이제 바로 앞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2월 달이라서 요 정도쯤에서 찍었는데 아마 이제 한 5월, 6월쯤 되면서 이제 은하수가 오른쪽으로 서게 되면은 아마 조금 더 뒤쪽에서 촬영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제 이 포인트에서 찍게 되면은 양쪽으로 이제 나뭇가지가 있어요. 나뭇가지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 따로 나와서 은하수만 따로 찍었습니다. 합성을 하려고요. 자, 오른쪽에 굉장히 광해가 심한데 고속도로가 있어요. 고속도로 때문에 오른쪽에 이제 광해가 굉장히 심하게 나오는 거였습니다. 포인트는 정확하게 여기입니다. 다리를 지나서 바로 앞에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반 카메라죠. 개조를 하지 않은 R5, EOS R5로 촬영한 사진이고요. 요거는 이제 적외선 색깔까지 촬영할 수 있는 이제 EOS R HKIR이라는 개조 바디입니다. 성운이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이날 촬영한 타임랩스와 사진은 여기까지고요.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사용한 적도기는 이제 아스트로랩스 그리고 이제 MSM까지 써봤는데 MSM은 이제 수명이 다 된 것 같네요. 이제 배터리 문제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스타트래커 따로 사이트론 거를 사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스트로랩스가 제가 봤을 때는 내구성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무게 버티는 힘도 좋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적외선 계조에 대한 이제 고찰 영상을 제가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자료를 좀 모으고 있는데 이게 흔하지가 않아요. 보니까 적외선 파장이라던가 별들도 이제 가시광선 파장을 갖고 있는 게 있다 보니까 적외선 파장을 갖고 있는 이제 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게 적외선 파장으로 별을 촬영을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을 하고 나중에 따로 영상 제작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